여러분은 골프에서 가장 아름다운 승리를 본 적 있나요? 누군가는 극적인 퍼팅이라 말할지 모르고 누군가는 타이거 우즈의 부활을 떠올릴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인공, 이정은 식스 선수의 골프는 신념 그 자체입니다. 그녀는 언제나 묵묵히, 조용히, 그러나 강하게 포기하지 않는 골프를 해왔습니다. 오늘 그 신념의 여정을 따라가 봅니다. 안녕하세요. 보기 말고 버디입니다. 일부 이름 뒤 숫자 육의 의미. 이정은 식스. 처음엔 누구나 그 이름을 낯설게 받아들였습니다. 왜 육이 붙었지? 케이엘피지에이에 이미 동명이인이 다섯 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녀는 그저 이정은이라는 평범한 이름에 육을 더했을 뿐인데 그 육은 결국 그녀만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. 숫자 하나가 상징이 된 거죠. 여섯 번째지만 누구보다 특별한 선수. 그녀의 골프 역시 그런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. 이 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정. 이천십칠 년 케이엘피지에이 사 승. 이천십팔 년 이 년 연속 상금왕. 하지만 국내 무대를 정복하고도 안주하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과감히 미국으로 향했죠. 이천십구 년 엘피지에이 루키 시즌, 그리고 유에스 여자 오픈 우승. 첫 해의 메이저 대회 우승. 이건 누구도 쉽게 해내지 못한 기록입니다. 그때 그녀가 남긴 말이 있습니다. 나는 나 자신을 믿었어요. 누구보다 연습했고 누구보다 기다렸으니까요. 이정은 식스. 삼 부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는 법을 아는 사람. 하지만 그녀에게도 시련은 왔습니다. 엘피지에이 투어의 벽은 생각보다 높았고 코로나로 대회가 중단되며 리듬은 깨졌고 부상과 슬럼프, 긴 침묵의 시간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녀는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작은 대회든 큰 대회든 그녀는 항상 묵묵히 연습장에 있었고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스윙을 반복했습니다. 성적보다 내가 노력하고 있다는 걸 잊지 않으려 해요. 이정은 식스. 그녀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 신념 그 자체를 믿고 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사 부 골프를 바라보는 그녀의 철학. 이정은 식스 선수는 스스로를 노력형 선수라 표현합니다. 그리고 그녀는 항상 말합니다. 골프는 나에게 끝없는 인내의 스포츠예요. 이정은 식스. 이 철학은 그녀의 플레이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감정 기복이 적고 실수를 해도 금세 회복합니다. 바로 그 점이 골퍼로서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.
오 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들. 그녀의 골프는 인내와 성실함 그 자체입니다. 지금 골프를 배우는 누군가가 있다면 스윙 폼이 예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거리가 덜 나가도 괜찮습니다. 매일 일 밀리미터씩 나아가려는 마음, 그게 이정은 식스의 골프입니다. 마무리 시청자 참여. 여러분은 골프를 하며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나요? 혹시 지금이 그런 시기라면 이정은 식스 선수의 이 말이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. 나는 나를 믿는다. 오늘은 조금 부족해도 결국 나는 나아간다. 댓글로 여러분의 골프 인생에서 가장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과 그걸 어떻게 이겨냈는지 나눠주세요. 우리 모두가 서로의 버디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실 거죠? 그럼 내일 또 만나요. 보기 말고 버디.